여러분 안녕하세요, 에어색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저번에 미처 보여드리지 못한 아이스 드래곤의 모델링을 가져왔습니다. 네, 무섭게 생겼네요. 특히 머리 부분이 이제 뼈상어와 닮아 있어서 제가 뼈상어와 관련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해봤는데 그건 또 아닌 것 같고, 이 녀석 이름이 첼셀레, 첼셀라타? 첼셀라타? 이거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. 어쨌든 간에 기존의 샤크라고 알려져 있던 레비아탄입니다. 전체적인 모습은 그저 컨셉 아트에서 보던 거와 많이 닮아 있습니다. 아니 뭐 닮았다기보다는 똑같네요. 다음은 씨몽키의 인게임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. 이 게시글은 어제 올라온 글인데요. 제가 해석은 제대로 못하지만 간단하게 의역해보자면, 제가 이번 BELOW ZERO 때 공개할 수 있는 게 없지만 너무 귀여워서 이 글을 올리는 것은 그냥 허용했습니다. Codename은 이제 씨몽키, 지금은 씨몽키라 하네요. 컨셉 아트가 정말 닮아있는 모습이죠. 어떤 서브노티카 유저가 이런 질문을 하였습니다. 이번 서브노티카가 그냥 디엘씨인지 아니면 또 새로운 개념의 게임으로 나오는 것인지 궁금합니다. 라고. 기존의 서브노티카는 이제 필요하지 않고 서브노티카 Below Zero만 따로 구매하셔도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, 이런 뉘앙스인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에어색이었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